안녕하세요. 유체역학 실습 중간 프로젝트를 맡은 김세훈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표면 장력에 관한 주제로 씨리얼은 왜 가운데로 모이려고 하는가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제 선정 배경, 실험, 이론의 과정, 결과 및 토의입니다. 주제 선정 배경입니다. 우리는 배고플 때 간단히 시리얼 한 그릇으로 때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때 시리얼을 자세히 본다면 가운데 혹은 가장자리에 서로 뭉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을 치리오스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간단한 이론과 실험을 통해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야기하기에 앞서 관련 개념인 표면 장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표면 장력이란 말 그대로 물의 표면에서 작용하는 힘으로 액체가 스스로 되도록 작은 면적을 취하려는 경향 때문에 발생합니다. 면적을 줄이려고 하는 노력이 마치 어떤 단위선당 힘으로 작용하는 것처럼 나타나는데 이를 표면 장력이라고 합니다. 덧붙여 얘기하자면 결국 에너지를 최소화하기 위해, 즉 계면 에너지를 줄이려고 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의 주제에 대한 이론입니다. 부력, 모세관 현상, 표면 장력 이 세 가지가 작용하게 되는데요. 유체의 밀도, 즉 우유의 밀도가 시리얼의 밀도보다 크면 부력과 표면 장력에 의해 시리얼은 뜨게 되고 모세관 현상으로 인해 시리얼 표면을 따라 우유의 표면이 휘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실험을 하기 위한 우유, 시리얼의 밀도, 부피를 측정한 계산값입니다. 이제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앞서 진행한 실험을 바탕으로 결과를 정리하겠습니다. 우유의 표면 장력은 사십에서 육십으로 물의 표면 장력인 칠십이 밀리뉴턴 퍼 미터보다 작습니다. 또한 우유의 표면 장력은 시리얼의 중력보다 커야 하며 시리얼이 우유 위로 뜨기 위해선 우유의 밀도가 시리얼의 밀도보다 커야 가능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유가 가득 담긴 시리얼을 부어놓으면 시리얼은 부력, 표면 장력, 밀도차에 의해 뜨게 되며 메니스커스 효과로 인해 시리얼 표면을 따라 우유 표면이 휘어지게 됩니다. 물체가 친수성이라면 물체는 표면에 움푹 들어간 곳을 만들게 됩니다. 시리얼도 마찬가지라서 우유가 가득 찬 그릇에 시리얼을 부어놓으면 우유 표면에 움푹 들어가는 곳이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해 가까이에 있는 시리얼들은 서로 달라붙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실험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